안녕.
안녕.
나는 전노민 아니고 정소민 아니고 전소미도 아니고 전소민이야.
어. 다 웃어!
네가 좋아하는 개그 아니야.
웃어, 웃어.
안녕, 반가워.
<laughs>
야, 김희철 네가 안녕.
안녕. 전소민.
전소민 알지?
전소미.
전소민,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내일도 승리, 내일도 승리, 승리.
봤어?
봤어.
일찍 일어나네.
로라, 오로.
오로라도 봤고.
일찍 일어나는구나, 영철이.
오로라.
어, 일찍 일어나지.
나의 일곱 시 반에서 저녁 여덟 시까지를 책임져줬던 사람이잖아. 맞지?
네.
저녁에, 저녁에 했던 프로.
어, 어, 뭐, 뭐, 어.
우리 말 놔, 소민아. 우리 다
아, 말 놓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
우리 아빠 뭐?
아빠 같아. <laughs>
아빠 같다고?
그지.
에이, 그렇게 어리진 않잖아.
여기선 내가 막내야.
나랑 경훈이보다 어려?
어려. 장훈아, 우리랑 같은 같은 띠더라고.
응, 어려. 아니, 범띠가 이렇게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럼 크게 되긴 그렇네.
왜, 왜, 왜?
왜?
범띠고 범띠라고. 재미없잖아, 영철이.
아, 엮일 때 재미없게 엮여서.
어, 시작부터 괜히 뛰어들어가지고.
아, 우리 둘을 보고 내가 나도 범띠라서 난 잘 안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 이름이 뭐라고?
야, 나 정도면 잘 된 거 아니냐?
영철이, 영철.
야, 나도 나 정도면 잘 된 거 아니니?
야, 야, 나 농구로, 나 농구에서 뭐 이 정도 됐으면 잘 된 거 아니야?
이 나이에?
이 형도 호동이 형 씨름만큼 얘기해.
형, 농구 얘기 좀 그만해요. 어.
<laughs> 뭐야? 어, 글씨 봐라.
전소민.
뭐야?
삼십일 세 A.
아이고야.
에이비형이구나.
야, 너도 에이비형이야? 나도 에이비형이야.
아, <laughs> 그래?
오,
뭐야?
반가워.
고양시 살아?
고양시,
고양시 덕양구.
아니야, 나머진 비밀이야.
여기 한.
고양시 일산.
고향, 오, 삼십일 세 에이비형.
아니 그래.
근데 호동이만 옷이 달라?
우리 반 반장.
아, 반장?
너 호동이랑 사귀어야 돼. 전학생은 무조건 호동이랑 경훈이 일어난 지 소민이 짝이니까.
어.
어.
소민아, 나는 네가 마음에 드는데 니는 내가 마음에 드나?
아니.
술 잘 마셔?
어, 술 좋아해.
점심시간에 소주 마셔야 돼.
근데
호동이랑. 어. 호동이랑.
폭탄주?
학교에서 무슨 술을 먹노?
어. 저번에 드셨잖아요. <laughs> 교장 선생님 술 드셨잖아요.
소민아, 잠깐, 그러고 보니까 슈퍼주니어의 은혁이랑 같은 초등학교 나왔다며.
응.
오, 음. 진짜?
이런 거 많이 안 해.
같은 반이었고, 같은 반이었고 운동회 때 같이 춤추고 그랬는데 약간 나는 병풍이었던 것 같아.
어, 같은 반이었어? 아, 걔가 야, 그 초등학교계의 김영철이었구나, 약간.
왜냐면 어.
병풍 느낌이.
<laughs> 그랬던 것 같아.
그 예쁜 여, 여, 여자아이도
진짜인 줄 알겠다.
너 룰라였어?
어, 그 은혁이랑 같이 운동회 때 춤을 췄었지.
아, 룰라 춤을?
오,
아, 꼬마 룰라가 아니야. 룰라 춤은 어렸을 때 다 추지 뭐.
룰라 어떤 거?
Three four.
아, 쓰리, 포.
한번 보여줘, 그럼.
아, 어, 춤 잘 추겠다. 스텝 한번 보여줘.
그래.
쓰레빠?
응.
한번 보여줘?
어.
어, 음악 줘야지, 음악.
상민아 같이 하자.
해줘 그래. 야, 소민이 혼자 어색하게 하지 마.
너가 그거
어? 진짜? 진짜 있어.
자, 자.
같이 해줘.
같이 해달래. 형 알아요? 춤 기억나요?
우와. 아, 이 노래 진짜 좋아.
치마, 아, 진짜 옛날 생각난다.
해줘 같이. 이거잖아.
우는 거야? 뭐야 이거?
어?
우는 거야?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어, 우와. 어, 맞아, 맞아.
어!
예, 뭐.
어, 진짜인데 이거는?
티비 덕후, 티비 덕후.
그럼.
어, 진짜야, 진짜야.
어, 줄다리기 댄스.
줄다리기 댄스 아니야.
앞으로.
어, 나가.
어, 이걸 다 알아.
괜찮아.
줄다리기 댄스.
다 같이 three four! Three four!
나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김희철. 김희철 웃긴다.
이것도 알아?
알아.
진짜네?
내 건데 내가 이것도 얼마 들었어?
내 건데.
어, 다 알아.
나 내가 지었는 것 같은데?
야, 상, 기억하고 있는 상민이 형도 대단하다.
다 알아.
야, 이걸 안다고?
이거 일 절이. 그 다음 내.
야, 이거 중요해, 중요해. 알지?
아, 아, 시간만큼, 아, 아, 시간만큼 기쁨을
알지?
상민이 형이 하자.
그, 그 시간만큼
희철아, 상민이 형이 하자.
해야 돼!
밑, 밑으로 들어가야지. 밑.
엎드려!
끝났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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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끝났어.
안 돼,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기차놀이, 기, 기차놀이.
아, 그래?
아, 이게 있었어?
야, 이거를.
아.
야, 춤 잘 춘다.
기억이 그대로 나나 보네.
아니 이때 뮤직비디오에 채리나 누나 머리 안 관리하고 위에 그 나이잉 이거가 굉장히 유행했었어.
아, 몸이 기억하고 있네? 근데 상민이가 이게 되게 멋있었는데 내가 그때 내 기억에 이렇게 엎드렸잖아.
응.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막, 막 이런 거 있지 않았어?
아, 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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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그런 게 있었어?
어.
상민이 형 좋아한다.
<laughs>
어.
아니, 그, 아니 이거 엎드린 다음에 여기서 이, 이게 춤이지, 이게 이제 춤.
어, 맞아. 뭔가 아니 이거보다 더 활동적이었는데 젊을 때라.
이거, 이거.
야, 상민이 형 기, 어, 상민이 형 기억력 되게 좋네.
지금 약간.
경영 좋으면 뭐해, 희철한테 다 뺏기고.
아니 나.
기억, 형, 기억한 게 대단하다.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근데 소민이는 내가 볼 때는 배우하기 잘했다.
기억한 게.
춤이 타고난 춤이 아니고 이거는 배운 춤이야.
연습한 춤.
어. 춤을 소름 끼치게 잘 추는 스타일은 아니지. 어, 어.
어, 아니야. 그게 아니야. 옛날엔 진짜 잘 쳤는데 몸이 좀 예전 같지 않아.
굳었어? 구나.
나 제일 잘하는 거 알아.
어, 약간.
너 혹시 시 쓰지?
어, 맞아.
취미로 시 쓰고 그러지?
어, 맞아. 사실 써왔어.
어. 오늘도?
그럼.
평소에 관심 있게 보던 남자친구가 있어.
어.
여기에?
어.
아유, 얘기하지 마.
<laughs> 내 눈 봤지?
얘기하지 마.
품고, 마음에 품고 있었다고?
응.
스캔들이 나도 상관없는?
그 남자. 조용! 서장훈 진지 모드.
아니, 아니 나는 되게 부담스러운 게 거의 확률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이제 좀 지치기도 하고.
어.
장훈이가 인기가 그렇게 많아?
어? 장훈이가 의외로 인기가 많아.
장훈이가 인기가 그렇게 많아?
거의, 거의 지금까지 누구 이거 물어봤을 때 거의 육십, 칠십
검...
야, 아니 이게 그 사람한테 바치는 시인 거잖아 지금.
퍼센트니까 이제 뭐.
야, 꼬기꼬기 진짜 준비해왔다. 자답시지?
저 소민이가 낭만이 있는 게 저걸 가방에서 안 꺼내고 배에서 꺼내잖아.
어. 종, 어. 어.
마음에 품었다는 거야 이거를.
그렇지.
내 속에 있는 거를.
만져보면 느껴질 거야. 따뜻해.
그래.
와, 누군지 궁금하다. 들으면 누군지 알 수 있어 본인은?
음, 알 거야.
우리.
모두가 알지 않을까? 근데
오,
어, 얘가 약간
알 것
아
궁금한데?
같아.
궁금하다. 이거 괜히 인기 투표 같은 거
캐릭,
잘 분석해봐.
아니야.
어려울 수도 있어.
어.
오빠 난
알았어.
아, 근데 이제 좀, 이제 좀 부담된다.
여학생이야 오늘.
눈꽃처럼 하얀 왕자가 어? 야수가 준 사과를 한 입 베어 물고 그만 옥에 걸리고 말았다. 하지만 백설 왕자는 노래했다. 걸린 사과 조각은 수없는 진동을 하며 메아리친다.
아이씨, 민경훈이네.
가시가 되어.
네.
아니 아니 아니.
가시가 되어.
이게, 이게 제일 재미없는 코드 아니야.
왕자는 운다. 끝까지 들어줘.
여자들이
재밌어, 재밌어.
들어봐.
일단 들어봐.
재밌어. 또 재밌어.
아니, 그래, 왜냐면
저 또 막상 자기 안 나오면 또 저래.
재밌어.
지금 넌 초반에 나온 거라서 넌 탈락인 거야.
아,
시가 쭉 이어진다니까. 경훈이 나가다가 맨 마지막에 주인공은 기차를 타고 떠난다. 역장이라니까.
수근이 형 얘기 듣고 장훈이 형 다시 빵긋.
아까 중간에 걸리 뭐래서 걸리버 서장훈 이런 줄 알았어요. 걸리. 두 명 나왔어 지금. 걸리 나왔지, 어. 가시 나왔지 아직.
왕자는 운다.
어.
분명 닳도록 부르던 노래인데 가사가 기억나지 않는다.
어? 어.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어?
순간 왕자의 귀가 뜨거워졌다.
귀가 뜨거워졌다.
이런 겁쟁이.
에이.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야.
이게 사실 여기 나와서 여자 게스트들이
아 이거 되게
아니야, 좋아.
민경훈이나 김희철 뽑는 게 가장 이게 재미없는 형식이거든. 사실.
진짜 고마워.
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 경훈아, 너도 답시 하나 해줘.
고마워. 응? 답시?
남자를 몰라 한번 해줘. 남자를
그 약간 거센 소리 나는 거 있잖아.
전소민으로 삼행시 하나 줘줘.
푹 이렇게.
전소민으로 삼행시.
뭐가 나?
노래할 때 이렇게 거센 소리 슉 약간 나잖아.
해- 노래 해줄게.
띵, 푸 막 이런 거.
겁쟁이니까 겁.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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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가시 가시.
어.
가시 가시.
또 가사 생각 안 나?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
어, 야, 아직
그대 그대 기억이.
어디야 어디 할지 생각했어.
그대 기억이.
야, 우리가 더 잘 알아, 이 부분을.
지난 사랑이.
그래 이거 이거야.
하지 마.
어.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하늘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야 잠깐만 너 바이브레이션 어디 갔어?
아,
그게 아니라 왜 음원이랑 틀려?
아침에는 안 해,
어?
음원이랑 왜 틀리지?
음원이랑?
음원이랑 다르게잖아.
몇 년 전에 부른 건데 이게.
야, 네가 불러봐. 네가
그대 기억이.
그럼 하지 말고 네가 아니 불러주고 네가 네가 립싱크를 해라.
겁쟁이 해줄게, 겁쟁이.
겁쟁이야.
아니 네가 립싱크를 한번 해봐. 네가 불러주고. 이- 아, 그 립싱크 해봐.
나 이렇게 안 불러.
재밌잖아.
형이 생각해놓은 그림이 있나 봐.
어, 네가 립싱크 하고 네가 해라고.
어, 알았어요.
어허
호동이, 호동이 생각해놓은 꽁트가 있나 봐.
안 받아먹고. 어, 그거 마음대로 해보라 그러면.
그대 기억이.
날 인한 사랑이.
왜, 왜, 왜?
아니, 노래하는 네 얼굴 좀
희철아, 너가 더 경훈이 같다.
내가 경훈이 같지.
니 근데 그 바쁠 낀데 요 뭐 때문에 전화 왔노?
요새 드라마 안 하고 있잖아.
돈 벌어야지.
돈 벌려고 왔어?
어.
여기 학교인데.
야, 학교에 학교에 장학금 벌러 왔어, 장학금.
여기 학교인데 돈 벌려고 왔어.
전화 오기 전에 잠을 한숨도 못 잤어.
왜?
남, 남자 학교는 처음이야.
아, 우리 학교 남자 학교 아니야?
우리 남녀공학이야.
남녀공학인데 여자가 없는 거야 그냥. 어, 이 학교로 안 들어와서.
여기 전화 온다고 이 긴장이 된다고?
어. 남자 만날 기회가 없어.
포장하네.
아니 드라마 드라마 촬영할 때 남자 보잖아.
없다고 남자친구.
화낼 일이야 이게 나한테?
어, 야. 사랑, 사랑은 뭔데?
사랑?
사랑 얘기하면 안 되나?
사랑이란 나의 갈비뼈?
사랑은 없어.
야, 어떻게 알았어?
아니야, 있어. 난 진짜 사랑을 찾을 거야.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 거 그러면 이상형?
나 약간 다정다감하고 의리 있고 그리고 재능 있는 남자.
우리가 의리 있고 재능은 있는데 다정다감은 아무도 없다, 야. 암만 봐도.
내가 또 의외로 또 다정한 게 있어.
어, 약간 마음에 드나 본데?
아니, 그러니까 나를 설명해 주는 거야.
경훈이는 이상형이 뭐야?
나는 딱 그 저기 소민이 같은 스타일이 이상형이야.
진짜?
야, 너 무지하게 들이댄다 오늘. 야, 무지하게 디와이디인데 디와이디?
지난주랑 너무 다르다. 니네들이
아니
니네들이 혹시 소민이랑
니네들이 혹시
혹시
혹시 혹시 혹시 혹시 혹시 혹시 도전
소민이랑 경훈이랑 혹시 소민이랑 경훈이랑 혹시
장훈이.
그럼 이제 사귀면 돼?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야?
오, 오. 적극적인데?
적극적이다. 역시.
말해봐라, 말해봐라. 말해봐라.
대답해.
그러면 일로 와, 일로.
아, 진짜?
이따 짝꿍 정하는데 일로 와.
아, 그래?
어.
그러면 진짜 방송에 실제로 오늘 일 일째가.
그렇지, 일 일이지 그러면.
너 혹시 과거 있어도 되니?
과거?
너 과거 있어?
뭐, 너 범죄자야? 어? 범죄자만 아니면 뭐.
어떤 과거 말하는 거야?
무슨 과거가 있어?
니, 니 결혼했나?
아니.
결혼했어?
아니, 아니, 결혼 안 했어.
그럼 과거가 뭔데?
뭐 과거 있단 말이고.
과거는 누구에게나 다 있죠.
공개연애.
야, 씨, 공개 이래가지고 그래. 요 이혼한 사람도 있는데. 야, 그게 무슨 과거고. 과거도 아니야. 야, 이혼.
뿌려버리, 뿌려버리지.
아, 공개연애가 뭐 어때 과거야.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영철아, 미안해.
어?
아까 영철이가 갑자기 남자친구에서 얘기해서.
뭐 어때?
말해서 미안해.
공개연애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소민아, 인간적으로 내 하나만 내 낭만적으로 네 시를 좋아하니까 시적으로 표현해줄게. 이 사람이 사랑하고 헤어지는 거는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전가다.
소민이.
그럴까?
아름다운 거야, 그럼.
와, 나왔다 뜬금없이 명언 날리게.
시적으로 표현하는 거야, 이거.
가장 아름다운 전과래.
나 전과 십삼 번.
소민아,
정말 십삼 번이라고. 그렇지, 지나치다. 야, 니 몇 살인데 십삼 번 피고?
아니야, 아니야.
아,
야, 그럼 네가 니 이제부터 십사 번이야, 십사 번.
아름다운 전과자 십사 번.
내가 볼 때는 소민이가 사랑을 하고 공개 일어나는 용기에 대해서 한 거야.
그래,
내가 볼 때 지금 표정이. 근데 자기가 스스로 과거라고 표현하잖아. 그게 너무 속상해. 이 세상 사람들은 네 사랑에 관심이 없다.
맞아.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
왜 울어, 호동아?
그래. 그, 과거라고 표현하는 게 어, 나 마음이 너무.
잘 운다. 레드벨벳 나오면 울고 막 그런다.
사랑꾼, 사랑꾼.
나도 사랑꾼이야. 나도 지금 사랑 찾고 있어.
나 사랑 때문에 산다, 나도. 기가 기 죽을 필요도 없다.
갱년기 왔어요? 왜?
진짜 이거?
아니, 오늘
왜 이러는데?
왜, 왜 우는데 근데 이 얘기를 하면서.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 진심으로.
멋있다.
마음으로 해야 돼.
아, 그 집에 가서 그 얘기는 집에 가서 하세요. 왜 이렇게
아니, 형수님한테는 그런 얘기 하나도 안 하면서.
미안한데 이 얘기 국가대표 가서 해라.
에이, 국가대표에서 할 얘기가 없다니까.
호동아,
야, 오른쪽에 김성주 왼쪽에 앉아가 있는데 뭔 얘기를 하노?
그럼 어쩌라고 우리 보고.
빠져야지.
호동아, 사랑이 뭐야? 알려줘.
어?
사랑이 뭐야? 알려줘.
사랑은 어렵지. 어려우니까 사랑 아이가.
뭐야
뭐 어찌해야 되노?
말만 말만 번지르하지.
그지?
왜 근데 있어?
너네 나한테 궁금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음, 없어 이제 다 끝났어.
그치? 궁금한 거 없지?
음,
그래도 내가 말해줄게.
너무 많아.
음.
<laughs> 문제 내볼게.
어.
나에 대해서 맞춰봐.
음.
내가 가장 무서워하는 건 뭐게?
무서워하는 건모? 김건모.
무서워하는 건 뭐? 무서워하는 거.
무서워하는 건 남자.
땡. 남자 왜 무서워해? 좋아하지.
벌레.
벌레. 벌레.
가까웠어.
벌레 같은 인간.
땡.
바퀴벌레.
땡.
애벌레.
땡.
나비.
땡.
잠자리.
야, 모기 모기.
해벌레.
어? 잠깐만, 아까 뭐라고? 뭐라고? 상민아 뭐라고?
모기라고 했습니다. 모기. 제 변호인인데 모기 정확하게 들었습니다. 모기. 왜?
모기!
딩동댕. 근데 자기 잘 맞춰. 아, 진짜.
모기를 무서워한다고?
어, 아, 그러니까 다리가 많고 긴 걸 싫어해.
와, 장훈이 형 진짜 싫어하겠다. 다리 길어서.
야, 장훈이 형은 완전 안, 안 어울리는데?
그러고 보니까 장훈이랑 경훈이랑 약간 모기를 모기를 살짝
모기상이야?
이상이야. 어. 경훈이도 모기야.
나랑 나랑 경훈이랑?
어, 뭔가 입이 뾰족해서 이렇게 작아 보이니까 모기.
뾰족한 거 영, 영철이가 더 뾰족한 거 아니야?
모기는 오히려 영철이가 더
난 오이야.
그거 봤어.
비슷하지 않나?
아니 영철아 근데 오이가 아니라 오이지.
아, 그래? 고마워. 오이지 닮았어.
오이는 싱싱하잖아요. 오이지는 약간 저러 있고.
그렇지. 저러 있고 이렇게 쩔어 있고.
그렇지.
근데 되게 좋아하더라고.
소민이가 피부가 하얗네.
어 근데 놀러 갔다 와서 좀 탔어 약간.
탄 거야.
한 게 그 정도야?
음, 누구랑 놀러 갔다 왔지?
크게 크게 좀 얘기해요.
뭐라고? 상민아 뭐라고?
난 상민이 얘기 한 번도 안 들려.
상민아 뭐라고?
아니 나는 다 들려서 혼자 웃자니 미친놈 같고. 어. <laughs> 너무 웃겨요. 목소리도 놀러 갔다 때가는 그게 형 목소리 톤 있잖아. 음 누구랑 놀러 갔다 왔지? 그러니까 나는 안 들려 아예 여기는.
친구들이랑 갔어. 여자친구.
계속 준비하고 있는 거야, 준비해.
그래. 다음 문제 낼게.
음.
요즘 가장 즐겨보고 있는 책은?
우리나라 책이 아니면은 외국 책이야?
외국 책이야?
외제인 것 같아.
외제책? 아,
성경책.
땡.
아, 그렇게 성경.
불경책.
땡.
만화책.
어?
맞는데 제목이 있어.
아,
만화책 맞아?
만화책이야?
와 만화책 맞췄어. 와, 대단하다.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정답! 러브라이브 니코.
니코는 몰라.
너 코 진짜 니코야?
아, 내 거야.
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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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코 니코 니 몰라 이거? 야! 요즘 최고로 히트 치는 말 아니야.
니코니코니 니코니코니.
그 성형외과 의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어 소민 씨 그 코 니코 니코 니 니코 니코 니. 아야, 아야, 어, 어, 엄마 오늘 나 생일 선물 받았어.
근데 희철이 코 진짜 니 코야?
내 코 내 코지 내 코 내 코지.
아닌 것 같은데?
내 코 내 코지.
아닌 것 같은데?
미친놈 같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어, 나는 굉장히 이 사나이들의 땡!
삼국지!
땡!
아, 사나이들의 책이야. 정답! 세일러문! 세일러문!
땡!
맞아.
아니 이거 뭐.
피구왕 통키.
내가 그렇게 유치한 걸 보겠니? 땡!
그래, 그건 만화 아니야, 그냥?
볼 수도 있지.
야, 왜 피구왕 통키 얼마나 슬픈데 아빠가 금 밟아서 죽었는데 그거.
만화책으로는 없잖아.
아, 그래?
그게 아니라 만화책으로는 없잖아.
금 밟아서 아빠 죽었다.
만화책 있지 않아 원래? 너 잠, 아니 근데 미안한데 잠깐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왔다가 갈래? 아니 잠깐만 와봐 봐봐. 아니 얘가 이렇게 왔다 가니까 뭐 좋은 향이 이렇게 확 나가지고.
어.
아, 아 왜? 너 왜 그래?
여기, 여기도 왔다가.
녀석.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간지러워.
아, 야,
야, 야, 손도 안 댄다, 야.
손도 안 댔는데
내가 말했지? 남자 본지 오래됐다고. 간지러워. 오지 마, 가까이.
야, 특이하다. 근처 갔는데 간지러워.
힌트 좀 줘.
아니 그러면 야 저기 향 냄새 좀 맡게 좀 왔다 갔다 뛰어다녀 여기 지금.
이거 무슨 냄새인지 알아?
라벤더.
줘봐. 나도.
무슨 이거
봐봐. 야, 만화하다가 다시 또 향 맞추는 거야?
난 향을 좋아해서.
이거 발가락 사이에 낀 때 냄새 아니야?
아니라고!
때려. 야, 근데 왜?
어우, 좋아. 예.
발가락은 아니야.
아, 침이 나오지.
아, 강아지들 같아, 강아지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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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담배 냄새.
뭔 냄새야? 아, 우리 아빠 양말 냄새인데.
소민이.
뭔 냄새야? 아, 우리 아빠 양말 냄새인데.
소민이.
양말 냄새.
어 이거 뭐 산도깨비 그 차량용 그거지. 그, 그, 그 냄새.
뭔데?
형 무슨 바베큐 냄새 맡듯이 이렇게 이렇게 형.
형이 다리 뜯는 줄 알았어.
고기가 아직 덜 익었어 이러면서.
어렵다 문제.
만화책 힌트 좀만 줘. 남자들이 운동.
남자들의 운동.
어, 운동하고 그리고 드라이브 비.
정답.
간지러워.
정답.
배구.
홈런왕 테니스의 왕자.
배구, 배구.
테니스의 왕자 맞지?
맞아.
야, 향 한번 맡게 해줘.
테니스의 왕자가 뭐야?
테니스 왕자 맞아.
테니스의 왕자.
맞아.
테니스로 치면 그 행성이 하나 부셔져.
어.
아 진짜? 진짜로. 어, 진짜로.
우리 때는 그 드래곤볼의 부루마.
아,
부루마가 제일 섹시했잖아.
부루마.
아, 우리 부루마 닮았어.
맞아, 맞아.
머리 스타일이랑.
인조인간 십칠 호가 더.
십팔 호야, 십팔 호.
어.
야, 너 뭐 하는 거 있잖아.
그러고 호동이는 마인부.
아, 에네르기파.
어,
마이고.
진짜 똑같아.
와, 진짜.
마이부. 그리고 철인, 철인 뭐 무슨 팔 호, 이십팔 호인가?
여자,
철인 여자 누구?
여자,
검은 머리. 어, 검은 머리.
아, 십칠 호야, 걔.
그래, 십칠 호야.
근데 남자 여자야.
닮았어. 그리고 경훈이는 약간 그 드래곤볼에서 걔 있잖아.
셀.
손오반, 손오반 컸을 때. 컸을 때.
니코 몰라?
은하철도 구구가 천년여왕 때문에.
아니, 형.
맞아, 이것도 그거고.
맞아, 맞아,
만화책에 로봇 집밥 몰라요?
자, 여러분. 적당히 하셔야 되는 게 지금 호동이 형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몰라서 지금 멘탈 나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깡통인데 여기 프로펠러
그래. 어. 야, 꼬마 자동차 붕붕.
어, 맞아.
그건 알아.
꽃향기를 맡으면.
그거는 나중이고 한창 나중이고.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그리고 호호 아줌마.
호, 아줌마가 작아지는 사실을 호, 호, 람마, 야빠빠, 야빠빠,
어, 맞아. 이분의, 이분의, 람마 이분의. 희철이 모르는 게 뭐야?
모르는 거 공부 그런 거.
공부.
일반 상식 나오면 또 가만히 있어.
그때 당시 텔레비전 보면서 얘가 꿈을 꿨는데 그 꿈보다 지금 잘 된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지금 가끔 이제 불안할 거야. 너무 잘 되면.
다음 문제.
진정한 티비 덕후.